자, 이렇게 복잡한 식을 인수분해를 한다. 자, x는 몇 차까지 있죠? 2차. y는 몇 차까지 있죠? 1차까지밖에 안 보이지. 차수만 보면, 지수만 보면 돼요. 그러면 y가 차수가 낮은 거니까 낮은 걸로 정리를 해라. 그래서 y가 있는 거, y가 없는 거, 이렇게. 그러면 요만큼을 뭐라고 할 수 있느냐? 그냥 y 1차 항들이다 이 말이야. X는 상수처럼 취급하는 거예요. 이거는 y가 없잖아, 그지? 상수항이다 이 말이야. 그럼 그때 <clears throat> 요 부분을 따로 인수분해하고 이 뒷부분도 따로 인수분해를 해 놓으면 공통인수가 생긴단 말이야. 그걸 믿고 해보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숫자는 마이너스 2를 묶어주고, 그럼 2x 플러스 1에 y는 뒤로 묶어줄게요. 이렇게. 그래서 마이너스 2y를 묶은 거야. 그럼 뒤에 거 1, 2, 뭐뭐 하면 인수분해 될까? 3, 1 해주면 인수분해가 됩니다. 그래서 플러스 x 더하기 3에 2x 더하기 1 이런 식으로. 그래 놓고 나니까 2x 더하기 1이라는 공통인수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긴다라는 거죠. 따라서 2x 더하기 1을 묶어주게 되면 앞쪽에는 마이너스 2y가 남았고 뒤쪽에는 x 더하기 3이 남아있다 이런 뜻인 거지. 이쁘게 한 번 더 적어주면은 2x 더하기 1에 x 빼기 2y 더하기 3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따라서 a 값은 1, b 값은 마이너스 2, c 값은 3. 그래서 더하면 2 이렇게 나오겠지.